자, 이번 시간에는 자, 형용사와 부사 두 번째 자, 수량 형용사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수나 양을 나타내는 자, 수량 형용사죠. 자, 수량 형용사들은 자, 명사 앞에서 자, 어떤 수나 양을 나타낸다 그런 뜻이에요. 자, 수량 형용사들이 자, 뭐가 있는가 한번 볼까요? 자, 많은의 many, 자, 많은의 much, 많은의 a lot of, 약간 있는 a few, 거의 없는 few, 약간 있는 a little, 거의 없는 little, 이런 것들이 수량 형용사입니다. 자, 수나 양을 나타내는 형용사다. 수량 형용사 이렇게. 자, 종류에는 many, much, a lot of, a few, few, a little, little 이렇게 자, 나와 있는 거 보이죠? 자, 한번 특징을 한번 잡아볼까요? 자, 특징은 먼저 자, many 뒤에는 자, many 뒤에는 자, 복수명사가 나- 보이죠? 자, a lot of는 자, 단복수를 다 써요. 여기서는 복수가 나와 있네요. A few 뒤에는 자, 복수입니다. words 이렇게. 자, few 뒤에도 자, 복수가 들어가요. 자, 반면에 자, 반면에 여기 much 뒤에는 자, s가 들어가지 않아요. 자, 어, 자, 그다음에 few 뒤 few 뒤 a little 뒤에도 자, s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little 뒤에도 자, s가 들어가지 않아요. 단수 취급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자, 수량 형용사에 대해서 자, 한번 자, 밑에도 자, 나와 있지만 방금처럼 자, many 뒤에는 많은이라는 many 뒤에는 복수를 쓰고 그 다음에 자, a few 뒤에도 자, 복수를 쓰고 few 뒤에도 복수를 쓴다는 걸 알, 알고 있으면 좋겠죠? 자, many는 우리가 이제 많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 수량 형용사. 그 다음에 a few는 약간 있는 이런 뜻이에요. 약간 있는. 그 다음에 few는 a가 없으니까 거의 없는. 일단 뜻을 먼저 외우고 자, 단복수 관계도 같이 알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볼까요? 예문 한번 봐볼까요? 자, 수량 형용사는 There are many cars on the road. 자, there are는 대표적으로 일형식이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있습니다 이런 뜻 동사예요. 있습니다. 이게 주어죠. 많은 차들이 many cars 어디에요? On the road. 자, 부사죠. 도로 위에 자, 많은 차들이 있습니다. 일형식이네요. 자, I need much money to buy a bicycle. 자, 나는 자, 필요합니다. 동사죠. 뭐가요? 자, 많은 돈이 필요해요. S가 없다고 그랬죠. 이렇게. 자, 어떤 돈이에요? 자전거를 살 자, 많은 돈이 필요로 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 부정사로 나중에 배우게 되는데 부정사의 이거는 이제 형용사 용법이라고 해요. 자전거를 살 많은 돈이 필요한다. We visited a lot of places in Toronto. 자, 우리는 자, 방문했습니다. 어디를 방문했어요? 자, 우리는 자, 방문했습니다. Visited. 자, 우리는 방문했습니다. Visited.
자, 표시가 잘 안 되네요. 우리는 방문했습니다. A lot of places, 많은 장소들을 방문했습니다. In Toronto, 토론토에서. 자, 많은 장소를 방문했다. A lot of는 단복수를 다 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Nami knows a few French words. 자, 자, 나미는 알고 있습니다. 뭐라고 했어요? 마, 약간의 자, 프랑스 단어들을 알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나미는 알고 있습니다. few니까 거의 뭐뭐하지 않느냐요. 자, 자, 나미는 거의 자, 프랑스 단어들을 알고 있지 않습니다. 이거는 부정이죠. 자, there is a little water in the bottle. 자, there is는 아까 말했죠. 뭐뭇이 있다라는 일형식이 패턴이라 있어요. 있다, 동사입니다. 있다. A little. 자, 약간의 물이 있습니다. 자, 어디에요? In the bottle. 자, 병 속에 이런 식으로. 자, little은 부정이라겠죠? 거의 물이 없습니다. In the bottle. 병 속에는 이런 식으로. 자, 무슨 말인지 잘 이해하고 있죠? 자, 여기 나와 있는 <clears throat> 자, 수량 형용사는 자, 뒤에 오는 명사가 셀 수 있는지 없는지, 단수인지 복수인지에 따라 구별한다겠죠? 자, few나 어, few나 little은 관사가 없, 있고 없고에 따라 뜻이 달라진다. 아까 했었죠. 관사가 있으면 자, 약간 있는 이고 없으면 거의 없는 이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밑에 한번 정리가 되어 있는 자, 수량 형용사들을 한번 종류들을 한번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한번 봐볼까요? 자, 아까 설명한 것처럼 자, 다시 한번 좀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많은에는 복수명사 many. 자, 복수를 쓴다 했죠? Many friends, 많은 친구들. 자, 그 다음에 어, a few friends, 약간의 친구들, a few friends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few friends, 자, 거의 없는 친구들 이런 식으로 쓰는 거 보이죠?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한번 해볼까요? 하나 더. 자, 이번에 단수명사 much time, s가 없죠? 자, 많은 시간. 그 다음에 a little time. 자, s가 없어요. 약간의 시간. Little time. 자, 거의 없는 시간. s를 쓰지 않는다, 않는다고 그랬죠. 자, 반면에 자, a lot of, lots of, plenty of는 많은이라는 뜻인데 이거는 뒤에 자, 단수, 복수 상관없이 다 쓸 수 있다고 나와 있죠. A lot of friends, 많은 친구들, a lot of time, 많은 시간. 단수, 복수를 가리지 않고 자, 공통으로 다 쓴다는 뜻입니다. 자, 알겠죠? 자, 그러면 한번 선생님이 자, 질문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자, 연습을 하고 자, 대답을 한번 해보세요. 자, pause 버튼을 누르고 자, 공부를 다 했나요? 자, 그러면 질문하겠습니다. 자, 수량 형용사에 대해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량 형용사는 어, 복수명사랑 같이 쓰는 수량 형용사를 한번 말해볼까요? 자, 많은은 뭐예요? 복수명사랑 쓰는 많은은 many, 약간 있는은 a few, 그 다음에 거의 없는은 few. 자, 대답하고 있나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셀 수 있는 명사, 복수명사 앞에 수량 형용사 많은, 약간 있는, 거의 없는. 대답하고 있죠? 자, 이번에는 자, 단수명사랑 같이 쓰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많은, much, 약간 있는, a little, 거의 없는, little. 자, 연습했나요? 자, 한번 대답해 보세요. 다시 한번 단수명사랑 같이 쓰는 수량 형용사. 자, 많은, 약간 있는, 거의 없는. 자, 잘 따라오고 있죠? 그 다음에 단수, 복수 가리지 않고, 자, 많은이라는 표현에는 세 가지가 있네요. 뭐예요? A lot of, lots of, plenty of. 이거는 단수, 복수 다 씁니다. 자, 다시 한번, 자, 단수, 복수를 다 쓰는 많은이라는 표현에는 뭐가 있어요? 세 가지. 자, 대답하고 있나요? A lot of, lots of, plenty of. 자, 충분히 자, 연습을 하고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담당 선생님들도 그 애들이 수동적으로 강의를 듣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학생들이 이와 같은 내용들은 그 반드시 집에서 연습하고 외워서 학원에 오도록 유도를 해야지, 그냥 강의는 강의대로 듣고 수업은 수업대로 한다, 이런 스타일은 옛날 스타일입니다. 자, 이런 방법은 반드시 여러분 선생님들도 자, 지양을 해주시고 앞으로 아이들이 집에서 공부하고 공부한 내용을 학원에서 체크하면서 다시 한번 확인해주고 자, 정립해주는 그러한 수업 패턴으로 자, 유도해주길 바랍니다.